안녕하세요, 쑤통입니다. 오늘은 개그맨 김현기 씨가 겪은 무서운 이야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개그맨 김현기는 일본에서 성공적으로 진출해 일본에서 프로그램 촬영으로 어떤 마을을 가게 되었는데요. 그 마을에는 우물이 있었는데 그 근처 사람들은 다 죽었다고 합니다. 그 우물 때문에 자꾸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고 해서 촬영을 진행했지만 우물에서는 특별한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방송에 쓸만한 내용도 없어서 스태프들은 망연자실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러자 갑자기 PD가 김현기에게 현기씨, 우물 안에 들어가봐. 이러다가 방송에 못 나가겠어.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김현기는 정색을 하며 제가 왜요? 싫어요. 어떻게 저기 들어가요? 라고 말하며 촬영장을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할 수 없이 촬영을 접게 되었고 김현기는 자신이 PD에게 너무 무례하게 군 것 같아서 PD님, 아까는 죄송했어요. 근데 우물 안에 들어가라고 하시는 건 너무하잖아요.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PD는 정색을 하며 김현기에게 내가 언제 미치지 않고서야 거길 어떻게 들어가겠냐 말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스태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럼 개그맨 김현기에게 우물에 들어가라고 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